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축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대권이나 큰 명예를 얻고 부동산 투기로 큰 재물을 만들고 마약 밀수로 큰 재물을 만들고 딸 출산 후 유산을 받고 물리적 이익이 있어도 정신적으로 고생하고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역마살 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은 운입니다. 외교관으로 출세하거나 해외 근무로 공과를 세우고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으며 신출 귀몰하여 해외에서 성공하고 수출입과 인연이 있으며 국제결혼할 수 있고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부부는 유정할 수 있습니다. 바쁜 중에 복이 많아서 여자는 딸이 유학을 가고 음악을 즐기나 시끄러운 것은 싫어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세금으로 벌금을 내거나 형사사건에 입건되거나 가난해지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어린이나 노인은 사경을 헤맬 수 있고 사업이 부도날 수 있고 누명을 쓰거나 노후가 많으며 딸 양육으로 힘든데 남편과 시숙으로 인하여 고통을 겪고 출산 시 수술을 받아 어려운 시기를 겪고 남편의 요구가 심하여 이혼수가 있고 떠도는 운명이거나 질병이 잦으며 욕설을 하며 오만하고 불손해지며 타인의 함정에 빠져 관형을 당할 수 있고 간사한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겪고 남편과의 생리사별로 어려운데 딸이나 조모의 질병으로 힘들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도난이나 사기나 배임으로 손재하거나 부업을 실패할 수 있고 해악이나 재산 손실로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빈혈이나 강간이나 신경성 소화불량이나 불면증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할 수 있습니다. 감봉이나 좌천을 당할 수 있고 언행이 불손해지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하고 역마살 운에 가정환경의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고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별거를 하거나 이별할 수 있으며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질병과 과로가 다음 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학업을 방해받고 노인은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한 군데 정착을 못하고 항상 불안하고 명예욕과 자존심과 과시욕으로 망할 수 있고 인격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뜻은 웅대하나 고향을 떠나고 교통사고의 위험이 있고 실속 없이 분주하고 행상을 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운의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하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해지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